자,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오늘 엄청나게 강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요, 어, 열한 시 십칠 분인데요. 열한 시 십칠 분 현재 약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고요. 장중에는 무려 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살짝 지금 윗꼬리가 달리고 있죠. 자, 오늘 저랑 같이 두산에너빌리티 어떤 뉴스, 어떤 재료인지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아, 공부해 보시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그럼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또 어디서 해야 되는지, 자, 이 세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절대 스킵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셔서 어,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밖에 안 걸립니다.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큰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거 모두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이거 모르시죠? 자, 오늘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제작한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이백 페이지 분량의 전자책으로 되어 있는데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일 번 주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못 받으시니까 요거부터 빨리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에 떴습니다. 무슨 특징주냐? 한미 원자력 협력을 강화한다는 뉴스가 아침에 떴습니다. 그래서요, 원자력 대장주로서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과 미국 정부가요, 원자력 수출 협력 약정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영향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앞서 체코 원전 수주 이거, 어, 가로막는 장벽이 지금 사라진 거죠. 이 엠오유를 체결하면서 앞서서 우리 웨스팅하우스 미국 원전 기업이 지금 소송 중이잖아요. 이 분쟁도 일단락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수원 컨소시엄은 아, 지난해 칠월 이십사조 원 이상 규모의 체코 원전 건설 사업의 우선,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이 됐죠. 그리고 올해 최종 삼월 최종 계약을 앞두고 있는데 웨스팅하우스가 자사의 기술이 쓰였다면서 예, 특허 침해, 예, 그 소송을 건 상태죠. 그러니까 요게 해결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원전주들 드디어 날아갈 일만 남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나오는 원전주들 한전산업, 한전기술, 오르비텍, 우주엔텍, 비에이치, 어, 특히 비에이치아이, 자, 요런 거, 우리기술 같은 거 특별히 신경 쓰셔야 된다.
자, 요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삼 일 전부터 뭔가 낌새가 이상하고 여기서 이제 돌파 흐름이 나오는 것 같아서 삼 일 전에 영상 하나 남겨드렸죠. 여러분 그 영상 저랑 같이 삼 초, 오 초만 딱 보고 오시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어떻게 보면은 페이크를 주고 오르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려온다면 여기서 투매를 받았던 지점 있죠. 자, 그 지점이 얼마냐면 여기서 떨어졌던, 물론 이게 어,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만 팔천오백 원. 자, 가격은 그렇게 높지 않은 종목인데 움직임이 조금은 무거운 종목이기도 하죠. 자, 이 부분에서는 지지받으면서 이렇게 올라갈 확률이 크다. 그래서 여기서 슈팅이 어, 가, 강한 슈팅이 나오지 않더라도 만 팔천오백 원 부분에서 오늘 관심을 바, 가져볼 만하고, 이 가격이 오면 이 가격까지 올 때 동안 어떻게 보면 어, 적립식으로 모아가는 전략, 몰빵하지 말고 예, 호가가 한 호가 한 호가 한 호가 떨어질 때 만 팔천오백 원까지 분할로 매수를 해보는 그런 전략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자, 영상에서 제가 만 팔천오백 원 말씀을 드렸습니다. 분봉상에서 그때 당시에요. 야, 여기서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어, 이 영상 자체가 어, 일월 육일 날, 일월 육일 날 제가 남긴 영상이라서, 자, 일월 육일 날 차트를 보시면, 자, 이 날짜죠. 일월 육일인데요. 자, 아직 돌파에 성공하지 못하는 왔다 갔다 거리는 그런 어, 환경이었습니다. 일월 육일 날이면 요 캔들이 나온 상태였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만 팔천오백 원까지 모아가시는 전략을 분봉상에서 드렸죠. 일월 육일이면 여기 부분에서 제가 영상을 남겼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여기 부분에서 만 팔천오백 원 정도까지 여러분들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다고 어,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한번 이렇게 음, 뜨고 나서 다시 만 팔천오백 원 정도까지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를 지지합니다. 그러고 나서 또 한번 만 팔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내려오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자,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오늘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드린 자리에 들어가신 분들 수익 대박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어, 궁금해하실, 그럼 또 어디서 진입하면 될까요? 자, 이런 부분에서는 오늘은 살짝 매수를 어, 보류하시고, 자, 어디서요? 자, 여기 이렇게 육십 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죠? 오늘 이렇게 크게 상승하니까 육십 선까지 한번 기다려보죠. 이렇게 올라올 때까지요. 대략적으로 만나는 가격이 만 구천 원 정도 되겠네요. 만 구천 원 정도에서 여러분 매수 타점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제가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소통방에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소통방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자, 구독자 한 이천 명 정도, 이천 분 정도 모여 계시고요. 제가 아침마다 뭐 이렇게 중요한 뉴스들 여러분들이 어, 빠지지 않고 봐야 될 그런 뉴스들 이렇게 챙겨드립니다. 로봇 사업에 대해서 삼성이 가지고 있는 이런 생각들 꼭 봐, 보셔야 하는 부분들, 제가 멘트도 이렇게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사업은 관련주들을 꼭 정리해 둬야 됩니다. 왜냐? 시장의 주도주를 탄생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올 한 해 주도주가 무엇인지 미리 알고 싶다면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사업을 살펴보면 간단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여기서 조정을 받아줘야 추가 상승이 가능한 차트이죠 라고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이게 오전 열 시 사십 분에 드린 이런 메시지입니다. 자, 차트를 길게 보면 쌍고점 구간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닥을 만들어주고 가야 파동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중요한 간, 관점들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죠. 차트로는 얼마든지 페이크를 줄 수 있지만 거래량은 주포도 속일 수 없기 때문에 어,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 자, 아, 한국첨단소재 추가 대응 방법도 뭐 이렇게 알려드리죠. 자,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교육을 해드릴게요. 왜 팔천백 원이 중요할까요? 자, 지금 열한 시 칠 분에 방금 나간 멘트입니다. 지금 시간이요, 열한 시 십이 분입니다. 열한 시 십이 분 현재 시간 지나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 멘트가 진행됐는데 더 이제 계속 쭉쭉쭉 이어나고 이게 마지막 멘트입니다. 현재까지로는요. 자, 이렇게 무료방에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무료, 무료로 교육을 시켜드리니까 지금 구독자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자, 무료이고요. 그리고 보너스로 매일매일 예, 아침에 뭡니까? 관심 종목. 오늘 추천 종목 드리죠. 그것 또한 무료입니다. 추천 종목은 여기서 공개를 못할 것 같아요. 자, 어, 아직 여기 계시는 분들이 지금 보유 중이시기 때문에 여기서 노출하면 아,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또 활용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무료 추천주, 추천주 받아보시고 오늘 굉장히 상승해가지고 대박 나고 막 이렇게 큰 수익 얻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렇게 무료로 모두 진행하니까 여러분들 참여 안 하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 소통방 입장 방법이요. 제 영상 하단에 링크, 어, 댓글에 열어보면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열두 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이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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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이십이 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아, 장롱에 넣어놓고 한 십 년 동안 아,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아, 한 십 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어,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어, 십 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아, 다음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어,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어, 되게 불같이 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예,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리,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십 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어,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십 년, 십 년, 십오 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어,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 대란, 최근에 어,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예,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구 년 벌다가 나머지 십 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십억 벌다가 십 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오 퍼센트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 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어, 젊은 사람들, 어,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일 강의 주제, 일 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열두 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일 번 매매, 이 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원칙도 제가 일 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십 퍼센트 수준으로 일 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일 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아, 일 강 외에도 십일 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이십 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업자들이 예, 아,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 어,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예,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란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어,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그러셔, 어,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어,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